냄비에 콩나물, 무, 미나리를 넣고 깨끗하게 손질한 해산물 등을 담아 마지막으로 양념장을 끼얹습니다. 뚜껑을 닫고 중간불에서 무와 해물들이 익을 때까지 끓입니다. 적당히 익었을 때 해산물들을 가위로 먹기 좋게 자르면 해물탕이 완성됩니다. 만들어 먹기 귀찮고 어려운 해물탕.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전문점에서 많이 사먹습니다. 부평에 약 40년 정도의 역사를 가진 해물탕 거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물탕 하면 떠오르는 이곳 부평 해물탕 거리의 탄생은 40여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40여년 전부터 해물탕 집이 한두 개씩 모여들기 시작하더니 2000년 초반까지는 무려 15개의 해물탕 집이 모여있을 정도로 성황이었습니다. 여기 해물탕 거리가 형성된 것은 지금 한 40년 됐어요. 근데 이제 여기가 그 지금 해물 매운탕 거리로 지정된 지가 한 25년 정도 됐어요. 그때는 14집이었어요, 저까지. 그때만 해도 이제 뭐 경기도 좀 좋았기도 했고 또 그때는 이렇게 막그좀 크게 한게 아니라 조그마한 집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차들을 많이 안 갖고 다녔기 때문에 그냥 다 와서 이렇게 많이들 먹고 가고 그랬는데, 또, 일단은 사람이 와갖고 불편하면 안 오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주차 때문에 가장 이렇게 힘든 상황이어서, 두 번째는 뭐 경기 탓도 엄청 크죠. 이제 장사들이 안 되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장사가 아주 잘 되는 거예요, 거기가. 그래갖고 이 동네도 지금 거의다가 중국 사람들이 지금 잠식하고 있어요. 하지만 높아진 인기에 비해 월세는 배로 높아지고 손님을 끌기 위한 경쟁이 과열되며 해물탕 거리의 가게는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을 전후로 해물탕 집은 크게 줄어 현재는 다섯 개만이 이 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의 해물탕 거리는 양꼬치나 마라탕 등을 판매하는 중국 음식점이 많아져서 옛날의 해물탕 거리의 느낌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역 상인들은 힘을 합쳐 해물탕 거리를 보존하기 위해 구청과 시청에 좋은 아이디어를 수시로 제공하면서 거리를 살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물탕 거리를 보존하기 위해 지금이라도 남아있는 해물탕 집을 찾아가며 상권을 살리는 것에 힘을 보태는 것이 어떨까요?